고전 헬라어 쪽에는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프뉴마, 신앙생활은 마와 티코스 두 가지예요. 마는 수동형이 있고 마는 능동형이 있어요. 어지간히 연단받은 사람은 능동형으로 다 해. 아, 이건 이렇게라는 거구나. 저건 저렇게라는 거구나. 행동 결과 부사 접미어는 보상과 책임과 벌이 이렇게 쌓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안 하면 벌입니다. 하면 보상입니다. 에? 티코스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냐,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거냐, 교회를 위해서 하는 거냐. 티코스는 붙어가는 거니까, 소속이. 소속 부서 접미어니까. 대부분 보면 자기 집 것은 열심히 하는데 교회 거나 하나님 나라 거는 안 하려고 그러잖아. 요걸 죄라고 그러는 거야. 죄. 죄의 값은 꼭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어떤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 해결을 하니까. 그런 차원이면 하나님 앞에 나는 엄청난 죄인인 거거든요. 그래서 표적과 과녁을 못 맞히다, 정도에서 벗어나다, 잘못되다, 올바르고 영예로운 길에서 이탈하고 방황하다. 지금 하나님은 너 큰 걸 받기 위해서는 요거부터라는 거거든. 요거부터라는 거거든. 요단강 건너가는 게 그거예요. 비는 엄청나게 와서 물은 깊지요. 물은 빠르지요. 폭은 넓지요. 그때 오다가 내려가는데 그때 하는 것이 요단강 건너가는 거예요. 왜냐? 죽을 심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가 최고 두려워하는 거야. 죽어도 괜찮아야. 마귀는. 마귀 걸린 사람들은 죽음을 엄청나게 무서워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해서 살다가 지옥 간 사람 많잖아요. 올바르고 영예로운 길에서 이탈하고 방황하다. 그 길로 가면 다 있는데 그 길로 못 가게 만들고요. 목적에서 벗어나다. 응답을 놓치다. 응답을 잃다. 그러니까 응답이 신의 뜻을 잃다 이런 뜻이에요. 신이 정해놨으면 프로소폰, 수단과 방법을 다 해서 해야 돼요. 프로소폰이니까. 얼굴이 가면 쓴 배우라고 그랬잖아요. 가면을 써야 돼. 내가 가난하면 부자의 가면을 써야 돼. 부자의 마인드로 올라가면 이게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